트럼프 대통령 때 친기독교적인 정책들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막혀졌다가 다시 정부를 다시 잡았다 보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? 어떻게든 뿌리를 다 뽑아오려고 하는 거죠. 조심스러운 표현으로 적폐청산을 하려고 하는 거죠. 본인들의 정치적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. 그래서 찰스 2세도 더 강력한 칼로, 이전에 왕이 채찍으로 백성들과 기독교를 핍박했다면 지금은 전갈채찍으로 이들을 아주 핍박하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가 왕으로 다시 재임하자마자 1661년에 바로 감옥에 갇혀버려요. 존 번연. 그냥 대표적으로. 왜냐하면 그 당시에 청교도의 목회자요 설교자로서 아주 명망이 있었기 때문에 아, 저 사람을 대표적으로 잡아넣으면 두렵고 떨겠구나. 누구를 잡아갔던 것처럼 그때 초대교회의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면 알아서 초대교회 확 죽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존 번연을 잡아 넣어버린 거예요. 그러나 웬걸 하나님의 섭리는 그 가운데서 놀랍게 역사되어지죠. 근데 실제로 존 번연의 인생을 보면 감옥에 갇혀서 그냥 조용히 살았을 수도 있을 인생이었습니다. 뭐가 없었다면 그 인생에 회심이 없었다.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보면서 두 가지를 이 존 번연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교훈을 삼고 우리가 한번 점검해야 되는 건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회심입니다. 원래 존 번연은 그런 삶을 안 살았어요. 아버지가 성공회 교인이었고 댐장이었어요. 그러니까